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임영웅 소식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임영웅님의 우리들의 블루스 이제 음원 영상에 대한 이야기와 또 유튜브의 기록에 대한 이야기, 또 영상 이동 소식까지 좀 다양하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은하스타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반가운 소식인데요. 임영웅님의 우리들의 블루스 뮤직비디오가요, 이백만 뷰를 돌파를 했습니다. 공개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벌써 지금 어마어마한 기록을 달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왜 굉장하냐면 지금 임영웅 유튜브 채널에만 올라온 게 아니거든요. 냠냠 엔터테인먼트에서도 다양한 버전으로 노래를 좀 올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퍼질 수가 있는데 지금 이렇게 임영웅 유튜브 영상이 엄청나게 빠른 단시간 안에 이백만 뷰를 돌파를 했네요. 또 반가운 소식인데요. 임영웅님이 멜론에서 아티스트 전체 일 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보면은 전체 일 위 임영웅, 최고순위 일, 누적 팬수 나와 있고 육 단계 상승했다고 딱 나와 있네요. 이게 남자 솔로에서도 지금 일 위입니다. 임영웅님의 멜론 프로필 사진이 변경이 됐습니다. 자세히 볼까요? 임영웅님 앞을 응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우, 헤어 굉장히 느낌 있죠? 그런데 살짝 고개가 살짝 턱이 들려 있어요. 살짝. 사진 작가분이 좀 이렇게 요구를 한 것 같은데 어떻죠? 자신감 넘쳐 보이는 모습이죠? 반듯한 모습이 아니라 살짝 턱을 올림으로써 자유분방한 모습도 보이고요. 또 임영웅님 의상의 목에 보면은 이렇게 뭔가 스카프 같은 게 좀 보이거든요. 보이시죠? 셔츠 위에 이 소품도 굉장히 자유로움을 좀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옷은 이제 기본 정장을 입었는데 소품들로 좀 변형을 준 걸 알 수 있죠. 이번에 처음에 이제 공개된 티저 영상도 블랙 의상에 팬들이 선물한 팔찌를 꼈단 말이에요. 이 소품 자체가 콘서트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힌트를 준 건데, 이번에 멜론 프로필 사진도 보면은 뭐 정형화된 틀에 박힌 이제 그런 스타일보다는 살짝 변형이 된 이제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제 임영웅님의 콘서트에 정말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겠다, 이제 이런 의미로 좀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팬들 반응 뜨겁습니다. 정면 사진으로 바뀐 거 너무 좋다. 좋네, 멋있네, 예쁘다, 예뻐, 너무 멋있는 거 아니니? 뭐 다양한 의견을 나누고 있습니다. 멜론에 대해서 사진과 글을 공개를 했습니다. 사진을 보면요, 이렇게 임영웅님이 정장을 입고 좀 멋진 포즈를 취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글을 보면은 모던하면서도 도시적인 느낌을 좀 표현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봄, 여름 다 입기 좋은 제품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사진을 보면은 이렇게 체크 톤으로 좀 보이죠? 임영웅님 손에 책을 들고 좀 찍은 사진이죠. 자세히 보면 좀 인물인 것 같은데요.
손에 좀 책을 들고 있는 모습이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정장을 입고 의자를 딱 잡고 있네요. 한 손은 주머니에 딱 들어가 있고요. 정말 지적이죠? 깔끔하고요. 마지막 사진은 기둥에 살짝 기대서 포즈를 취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팬들은 너무 잘생겼다. 귀여운데 잘생겼어. 좋네. 첫 번째 사진이 내 스타일이야. 뭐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임영웅님의 멜론에서 아티스트 전체 일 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남자 솔로도 일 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사월 십칠일 써있고요. 지금 팬들 너무 좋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귀여운 이모티콘을 사용해서 기쁨을 좀 표현을 하는 모습인데요. 멜론은 일단 우리나라 최대 음원 사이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멜론에서 일 위를 하면은 더욱더 많이 기사화가 되고 화제성이 높아지고 아티스트로서의 위상에 더 좀 상승을 한다고 보시면 되죠. 임영웅님의 우리들의 블루스 노래가 발표를 했죠. 그래서 임영웅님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또 냠냠 엔터테인먼트 유튜브에도 여러 가지 버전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또 그 이외에도 합법적이지 않은 채널에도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죠. 그런 거는 보시면 안 되겠죠. 유튜브 토픽에 올라온 우리들의 블루스 영상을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제목이 I'm Hero 우리들의 블루스예요. 이 영상에 대해서 의문을 가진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요. 일단 영상을 보겠습니다. 제목이 I'm Hero 우리들의 블루스, 주제가 임영웅이에요. Provided to YouTube by 콘살라드라고 돼 있죠. 콘살라드라는 곳에서 제공을 했다는 거고, I'm Hero 우리들의 블루스 임영웅 써있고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칠일에 공개했다고 나와있고, 지훈, 이승주, 최인환, 이승주, 최인환 작사, 작곡하신 분 이름 쫙 있죠. 맨 마지막 줄을 보면은 Auto Generate by YouTube 써있죠. 유튜브에서 자동으로 좀 생성을 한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일단 이거는 공식 음원이 맞습니다. 일단 상세 정보를 보면은 제공자가 콘살라드라고 나와 있어요. 현재는 이제 임영웅 채널로 연동이 되어 있지 않은데요. 그러나 며칠 내로 이동을 시켜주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제부터는 이 영상도 마음껏 보셔도 된다는 얘기죠. 굉장히 중요한 일인 걸 좀 알 수 있고요. 사실 이제 일반 분들은 되게 헷갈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언뜻 이 영상뿐만 아니라 다른 영상들도 보면은 이게 합법적인 채널인 건지 아니면은 비합법적인 채널인 건지 헷갈릴 수 있는데요. 이제는 이제 이 토픽 채널도 좀 보시면 됩니다. 결론적으로 임영웅 유튜브 채널에 올라와 있는 영상 보시면 되고요. 냠냠 엔터테인먼트에 있는 것 보셔도 되고요. 또 이렇게 토픽 채널에 있는 것도 보셔도 됩니다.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임영웅 유튜브 채널에 올라와 있는 영상으로 감상을 하시면 굉장히 좋겠죠. 반가운 소식입니다. 마량에 가고 싶다의 원곡자분이 임영웅님의 노래를 커버를 했습니다. 자세히 볼까요? 제목을 보면 커버, 우리들의 블루스 임영웅 김현진 라이브 커버 딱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또 뒤에 보면은 임영웅 신곡 앨범 대박나세요 하면서 응원의 말을 좀 남겼습니다. 노래를 들어보면요. 임영웅님의 우리들의 블루스를 열창을 하고 계신 모습입니다. 태그를 보면은 임영웅 마량에 가고 싶다 이렇게 <laughs> 나와 있습니다. 직접 또 글을 남겼습니다. 부족한 제 노래에 이렇게 따뜻한 사랑과 응원 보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열심히 노래하겠습니다. 김현진 노래 강사 올림 이렇게 나와 있네요. 팬들의 반응을 보면요. 와우, 임영웅 스승다우신 감성과 가창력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블루스 벌써 커버해서 올려주셨네요. 우리에게 위로를 주는 노래입니다. 빛이 되어주는 그런 노래죠. 어우, 노래 어려워요. 하루 만에 연습해서 이 정도를 부르시다니 대단하십니다. 영웅님처럼 가사가 귀에 잘 들어오네요. 쌤도 대박 나실 거예요. 참 좋네요. 감사합니다. 하루 만에 벌써 이렇게 부르실 수 있다니 역시 영웅 선생님이시네요. 또 다른 감성으로 잘 들었습니다. 뭐 이렇게 팬들이 지금 다양한 반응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정말 공개된 지 이렇게 하루 만에 커버를 올린다는 거는 어, 노래 선생님이기 때문에 좀 가능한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굉장히 고마운 일이죠. 또 이렇게 임영웅의 정규 앨범도 대박이 나기를 좀 기원을 해주셨네요.